오늘 오늘 차수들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4륜입니다. 저는 12인승이고요. 판매 가격은 1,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0년 1월달 최초 등록되 있고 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입니다. 흰색상에 지금 12인승 4륜 차량 외관 상태 깨끗하고 뒤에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달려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요. 엔진룸 주행거리 12만 2천km 주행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있습니다. 2륜4륜 이렇게 조절기 있고요. 시보드 깨끗합니다. 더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있고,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눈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지금 사열 시트고, 외관 싹, 외관이나 실내 상태 지금 깨끗하게 잘보존하고 지금 사용을 했습니다. 자, 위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열 시트, 핸들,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기능 있습니다. 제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20년 1월달 최초 등록일이고 주행거리 12만 2천킬로주행했고요 침수 하지 렌트 영업이라고 없습니다. 사고 보시면은 디핸다 교환 있고 조속 쪽에 사이드실, 패널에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온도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처리입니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4륜입니다. 12인승 판매가격 1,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의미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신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